던전 초기야 슬래시 저기, 아, 미안해요. 이거 누르세요. 잠깐만 나가서 내가 채팅해줄게요. 잠깐만 1분만 있다가요. 오른쪽 가로에 네모 가로 있는데 내가 채팅을 해줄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뭐라고 봐야겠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찾았어요. 예, 예. 거기서 위쪽에 그거 단추 있거든요. 그거 누르시면 돼요. 초기화 하실 거면은, 저기, 오른쪽 가로 그거 네모 누르신 다음에, 예, 예, 그거 맞아. 어떻게 영리하시다. 모르실까봐 내가 채팅으로 찍어주려고 그랬는데. 영리하셔. 어떻게 아시네? 오, 잘하시네. 예, 예. 채팅 정지 먹으셨대요. 13시간이라고 그러는데, 일단 내가 생각하기에 13인 것 같은데. 매니저 드렸는데도 안 풀렸나봐. 화면이 안 보이신가 모르겠어요. 나도 잘. 9월 10일날 부산에서 그거 하더라고요. 부산 영화의 그 전당에서 장소 이름인가 보다 그게. 게임 페스티벌. 그걸 한다는데 갔다 오려고 하는데 되려나 모르겠다. 모르겠다 될 것 같아. 당일날. 200번 나왔다. 요성님 화면 보여요? 여기 보시면 이거 클립 모양 있잖아. 클립 모양. 어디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런 데 누르시면 돼요. 여기서 초기화 하시겠습니까? 뜨죠? <coughs> 클립 모양 누르시면 됩니다. 해당 던전에. 마을 갈게요. 아유, 기침이야. 미안해요. 기침 나와가지고.